현재 제 주식 계좌의 평가액은 4억 239만 원가량이며 지난주 대비 1,718만 원가량 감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iBuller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제 상황을 분석하여 시장을 예측하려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미국 레버리지 ETF TQQQ와 QLD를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분할적립 투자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단순히 TQQQ와 QLD를 반반씩 투자하고 계신다면 수익률이 더 높은 TQQQ QLD 분할적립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나타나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TQQQ와 QLD의 시황을 먼저 살펴보고 지금의 경제 상황으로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지, 그리고 저희 투자일지와 다음 예상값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요일 새벽 마감된 TQQQ와 QLD 시황입니다. 미국 나스닥 100 지수는 1971.22로 마감하였고 TQQQ와 QLD는 각각 5.25%, 3.60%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전고점 대비 각각 약 78%, 60% 하락한 상태이며 지난주 대비 각각 약 9%, 6% 하락하였습니다. 주요국 중 하나인 영국의 대규모 감세안에 따라 발생한 영국 국채 가격 하락, 국채 금리 인상이 미국 국채에도 영향을 주면서 주식시장까지 하락을 나타냈습니다. 개별 국가의 경제정책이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들에 영향을 미치는 사례 중 하나일 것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는 계속되고 있으며 미국의 GDP는 2분기 연속 역성장을 기록하면서 사실상 경기 침체가 발생하였습니다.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뉴스가 계속되고 있으며 비관론이 만연한 것을 보면 바닥이 그리 멀지 않았음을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주식시장을 예측하고 바닥을 잡으려는 시도는 하지 않아야 하며 훗날 차트를 보며 바닥이 어디였는지 확인해 본다면 그때 우리는 정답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현재의 경제 상황을 분석하여 시장을 예측하려는 것의 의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다양한 경제 상황이 반영된 복잡한 생태계와 같습니다. 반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양상에 따라 각국의 경제지표가 요동을 치기도 하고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를 놓고 주요 인사들의 인터뷰가 있을 때마다 주식시장은 급변하기도 합니다.
제로 코로나를 외치며 정치적인 입지를 공고히 하려는 중국의 봉쇄 정책은 장기간 공급망 불안을 야기하며 수많은 제조 기업들의 생산 불안정과 제품 공급 감소에 따른 물가 인상을 일으켜 각 기업들의 주가의 변동성을 키우기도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경제 상황이 주식시장에 주는 영향은 다음날 경제 뉴스를 통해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후행 판단이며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해석에 불과할 뿐입니다. 경제 상황을 완벽히 이해하고 판단하여 시장을 예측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 누구도 2001년 미국 영토에서 여객기가 세계무역센터 건물에 돌진할 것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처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장기간 전쟁이 지속될 것을 확신할 수 없었던 것처럼, 그리고 중국이 언제 제로 코로나 정책을 종료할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것처럼 모든 상황은 급변하며 예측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월가의 전설 중 한 명인 피터 린치는 누구도 시장을 예측할 수 없으며 이는 완전히 시간 낭비다 라는 조언을 남겼습니다. 생각해보면 다음 달 나스닥 100 지수가 얼마가 될지, 연말에 S&P 500 지수가 얼마가 될지 정확히 예측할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낮을 것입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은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어떤 계산도 불가능하며 설령 단순히 운이 좋아 한 번 예측이 맞았다고 할지라도 연속으로 10번 이상 예측이 맞을 확률은 너무나도 희박합니다. 아마 전 세계 인구 중 한 명 미만의 확률일 것이며 해당되는 사람을 만나 예측을 듣고 확신을 가지고 본인의 매매 활동에 반영한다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장에 대한 예측은 불가능할 뿐 아니라 그러한 노력 자체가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것은 충분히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대신 피터 린치는 경제 추이에 대해서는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경제 역사를 통해 시장은 하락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조언합니다. 지난 수십 년의 여러 인덱스 차트를 보면 전체적으로는 우상향이 지속되었지만 중간중간 하락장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주식시장의 속성이므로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할 사항입니다. 길어지는 하락장에 불안해하고 걱정이 되는 이유는 시장의 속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를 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대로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저 당연한 것을 받아들이고 편안한 마음을 갖기만 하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제 투자일지와 다음 예상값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2년 1월 18일부터 분할 적립 투자를 시작하였으며 매월 18일에 500달러씩 입금할 예정입니다. 매수는 월 1회에 500달러를 모두 소진하지는 않을 계획이며 TQQQ와 QLD의 가격에 따라 주 2에서 3회 정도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TQQQ 한 주, QLD 한 주를 추가 매수하여 현재 TQQQ 62주, QLD 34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익률은 마이너스 37.61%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의 다음 예상값은 1974.94이며 매수하시고자 하는 시점에 이보다 낮으면 TQQQ를, 높으면 QLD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본문 링크에 달린 구글닥스에서도 매일 확인하실 수 있으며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 다운로드 받으신 후 노란 셀의 값을 입력하시면 다음 예상값이 계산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예상값 스스로 업데이트하기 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합니다. 하지만 늘 상승장이 계속되지는 않으며 때로는 길고 짧은 하락장이 펼쳐집니다. 그 어떤 높은 산도 오르막이 계속되지 않고 내리막, 가끔은 계곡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길어지는 하락장을 느긋하게 바라보는 여유가 생기며 불안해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디 하락장에 지쳐 손실을 확정짓는 일이 없이 장기 투자를 지속하셔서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